소형원자로 투자, 지금이 기회일까? 이제 늦었을까? 지금 투자 시장의 키워드는 딱 두 가지입니다. 탄소 중립과 에너지 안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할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SMR 소형 모듈 원자로입니다. SMR은 기존 원자력 발전소보다 작고 안전하고 빠르게 설치할 수 있는 원자로입니다. 기존 원전이 현장 맞춤형 공사였다면 SMR은 공장에서 모듈로 제작돼 트럭으로 운반해 조립만 하면 끝. 이제는 분산형 전력망 시대, 중앙 집중식 발전소는 비효율적이에요. SMR은 도심, 군사기지, 심지어 수소공장에도 유연하게 들어갑니다. 투자 포인트는 분명합니다. 유럽, 미국, 한국, 중국 등 전 세계가 원전 확대 정책으로 탄소 중립 시대로 전환 움직임이 이미 본격적입니다. 원전 연료는 자립 가능성이 커서 공급망 문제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주요 기업으로는 미국의 뉴클리어 파워, 오클로, 영국의 RollsRoyceSMR, 한국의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한전 그리고 중국의 CNNC 등이 눈여겨봐야 할 기업들입니다. 여기에 2025년을 기점으로 상용화 실증이 본격화됩니다. 소형 원자로는 단지 에너지 기술이 아닙니다. 원자력의 판을 바꾸는 산업혁신의 씨앗이에요. 그리고 그 혁신에 먼저 올라탄 기업들이 곧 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SMR 투자, 지금은 미래의 바닥을 담는 구간일지 모릅니다. 그와 함께 원료가 되는 우라늄, 구리 관련 원자재 ETF 투자도 좋은 시작점일 것 참고하세요. 안전한 자산관리로 부를 지키시고 다음 단계로의 상승을 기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유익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부탁드립니다.